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총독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하나는 우리 벨릭스라는 총독이 나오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후임자 베스도라는 이렇게 후임자가 나옵니다. 근데 이 두 사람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분이 사도 바울인 것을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서 읽어보게 됩니다. 먼저 오늘 이십사 장, 이십사 장 끝부분에서 벨릭스에 대하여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째는 이십이 절에 이 도, 이 도는 뭐냐면 바울이 얘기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도, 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도에 관해서 벨릭스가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이렇게 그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에 대하여 벨릭스가 잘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알고 있었느냐라는 내용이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벨릭스의 아내가 유대 여자였다. 그러니까 유대에서 일어난 일에 대하여 이 벨릭스라는 부인이, 벨릭스의 부인이 알고 벨릭스에게 얘기해 줬을 그런 어떤 상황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하여 벨릭스가 안다고 했지만 이 아는 것이 구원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어요. 지식적 앎이 믿음은 아니에요. 믿음적 앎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거지, 지식적 앎은 알면 알수록 교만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믿음적 앎은 좀 적게 알아도 그 온전한 믿음이 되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원받게 하는 믿음이 된다라는 거예요. 벨릭스가 도에 대하여 더 알고 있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믿지 않았고 못했던 자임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는 앎이 믿음으로 아는 앎이 되었을 때 믿음이, 그 앎이 축복이 되는 것임을 벨릭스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이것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벨릭스가 바울을 불렀어요. 그리고 바울을 아내와 함께 불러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를 들었어요.
예수를 믿는 도를 들었는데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나타날 심판에 대하여 말하니까 두려움이 있어서 야 바울아 그만 얘기해라 하고 다음에 부르겠다 하고 돌려보냈어요. 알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자기 스스로 박차고 나가버리고 말았어요. 불쌍한 인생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동시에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이같이 얘기하는데 이 년 동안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십육 절에 나오는 이 벨릭스의 모습이 이십삼 절에 벨릭스의 모습이에요. 이십삼 절에 보면 벨릭스에게 청하여 비, 어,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줘라. 친구들을 만나는데 막, 막지 말아라. 그리고 친구들이 바울을 돌보아 주는 것에 대하여 금하지 말아라. 이것이 이십삼 절의 친절함은 왜 그래요? 바울에게 친구들이 가서 너 힘들지 하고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영치금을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이 벨릭스가 자기 주머니에 넣고 싶은 거예요. 돈에 미친 남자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아는 대로 바울은 벨릭스에게 이 년 동안 돈을 주지 않았어요. 돈을 주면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겠죠. 그런데 바울은 끝까지 벨릭스가 요구하는 대로 행동하지를 않았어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은 끝까지 하지 말아야 되는 바울의 모습을 오늘 벨릭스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믿음의 여정에서 벨릭스의 모습은 버리고 바울의 모습으로 믿음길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사람이 베스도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벨릭스와 베스도를 합해서 나오는 한마디가 뭐예요? 우리가 자주 쓰는 말, 그 밥에 그 나물이에요. 그 밥에 그 나물이라. 벨릭스 총독이 이 년 있다가 떠난 후에 후임자로 온 베스도도 벨릭스하고 거의 똑같아. 그 밥에 그 나물이라.
베스도가 부임하고 가이사랴의 총독으로 부임을 했는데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부임 인사를 드려요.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유대인의 높은 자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설득을 당해요. 지금 재판받는 바울이 가이사랴 감옥에 있다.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와서 재판을 받으면 좋겠다. 그는 유대 사람이다. 그랬더니 팔 일 동안 후한 대접을 받고 그들과 함께 가이사랴에 내려오면서 유대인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기 위하여 재판을 열고 죄가 없는 바울인 것을 알면서도 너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재판 받을래? 그랬더니 우리가 읽은 대로 바울이 아니, 나는 가이사 앞에 지금 가이사가 세운 총독 너 앞에 내가 재판을 받고 있으니까 가이사에게 재판받고 있는 것과 똑같은 거다. 그러니까 나는 로마에 가서 가이사 앞에서 재판을 받겠다 라고 이야기를 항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매복하다가 기다리는 매복자에게 바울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바울의 결단을 통해서 로마를 향하여 재판받으러 떠나는 장면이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게 되죠. 오늘 이 바울의 결단이 바울의 생명을 살렸어요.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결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죠. 그때 우리가 바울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는 그 결단이 하나님의 역사와 은총과 축복으로 이어진다라는 거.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청빙위원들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후임 목사를 결정하는 과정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도 바울처럼 제대로 결단하고 제대로 판단하고 제대로 하나님 앞에 결정을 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가장 기뻐한 결단을 우리 교회와 청빙위원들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 세우시는 바로 그 목사님을 우리가 세우기를 위해서 오늘 우리가 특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앞에 바울의 마음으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기도로 기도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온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